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개와 돼지는 어떤 사람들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개돼지라는 말은 한국에서 유행어입니다. 수년 전에 어느 공무원이 사석에서 국민들을 상대로 이 표현을 썼는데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켰고 해당 공무원은 엄중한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 말은 곧 유행어가 되어서 지금도 정치적으로 반대 집단에게 사용되고 있고 사회 도덕적으로 비난을 할 때 사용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께서 이미 이천 년 전에 개와 돼지를 사람을 향한 표현으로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으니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거룩한 것과 진주는 하나님의 신성한 복음 진리, 인생의 구원에 관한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개가 거룩한 곳을 알아보지 못하고 돼지가 진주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그 나라와 영생에 관한 참된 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개가 거룩한 것을 물어뜯습니다. 돼지가 진주를 발로 밟아서 진창에 묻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도를 받지 않는 사람들은 그 도를 전하는 사람을 오히려 밟아서 꺾으려 하고 때로는 공격 본능을 드러냅니다. 결국 거룩한 것은 거룩하게 인정되지 못하고 진주는 그 가치를 존중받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리도 인정받지 못하고 존중받지 못합니다. 개와 돼지에게 거룩한 것과 귀한 진주를 주는 것은 매우 무의미하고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완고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도를 전하는 것도 허망하고 오히려 위험하기까지 한 일입니다. 예수께서도 사용하시고 오늘날에도 사람들의 입에 회자되고 있는 개와 돼지라는 표현에는 무슨 말을 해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분노와 적개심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상대방을 짐승에 빗대어 표현하는 마당에 정상적 대화나 건설적인 화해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양측은 서로 대면하지 않는 것이 좋을 지경입니다.
사실 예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순간만큼은 복음 진리에 속한 사람과 복음 진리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완전히 분리하고 계십니다. 오히려 섣불리 아무에게나 복음 진리를 전하다가 무슨 해를 당할 수도 있을 것을 염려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보실 때 주님의 복음 진리를 외면하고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을 오히려 박해하며 공격하는 사람은 개, 돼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주님께서는 복음 바깥에 있는 사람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먼저 복음에 자녀된 사람들을 안전하고 평안하게 보존하는 것을 훨씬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나 개나 돼지와 비교하면 되겠습니까? 사람이 짐승과 다른 차이가 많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초월의 능력입니다. 원숭이도 배우면 도구를 사용하여 단단한 열매를 깨먹을 수 있지만 그 먹는 일을 넘어 인생의 유한함과 진리의 영원성에 대하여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사람은 배가 고파도 예를 지킵니다. 긴박한 선악의 갈림길에서는 고뇌를 합니다. 사람은 진리를 구하고 영원을 바라보면서 짐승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초월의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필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완고함은 구원에 이르는 길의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어떤 사람도 진리의 음성이 들려올 때 마음을 닫고 완고함의 문을 닫아버리면 졸지에 짐승과 다를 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일찍이 사무엘 선지자는 완고함을 가리켜 살아있는 우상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개나 돼지와 비교되는 자리는 생각처럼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것이죠. 예수께서는 복음의 자녀들을 난폭한 불신자들로부터 지키기 원하시는 동시에 그 불신자들이 스스로 얼마나 왜곡된 자아에 사무쳐 있는지를 깨닫게 하기 원하셔서 개와 돼지에 비유하셨습니다. 지체 여러분, 한 세상 살아가기가 얼마나 거칠고 어려우십니까? 때를 얻거나 못 얻거나 복음을 전하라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주님은 이리 같은 세상에서 주의 백성들이 안전하기 원하시고 완고하고 난폭한 자들과 분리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 스스로도 완고한 습관에 빠지지 않도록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한 주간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아멘.